그래프 그리자.
어떻게 하냐?
야, 이, 니네 이런 거 그래프 그렸냐?
네.
치원, 치환해서 안 그렸냐? 일 학년 때? 이 학년 때?
어, 치환했습니다.
치환해서 그려야지. 어?
어?
자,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를 치환을 할게요.
아,
t로. 그럼 좌변 얼마 돼? 삼분의 파이 뺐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고, 우변은 a 곱하면 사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뺀 거지. 그럼 두 주기 그리면 되겠다, 그치? 어? 자, 일단 y는 이 기준선 놓고 사인 그래프 두 개 그리고 하나, 두 개. 이게 지금 최대 최소가 뿔마 사니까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이고요. 이걸 우리 꺾으라 그랬으니까 x축 이렇게 꺾으면 되잖아. 여기까지죠? 응? 자, 근데 여기서 아, 좀 더 그려야 되는구나. 병신. 삼분의 파이니까. 여기가 지금 영, 영, 이 파이, 사 파이. 삼분의 파이면 좀 더 내려가겠다, 그치? 이렇게 갔을 때 여기 어딘가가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. 그 다음에 이쪽은 마찬가지 이렇게 내려가겠네. 여기가 사 파이 빼기 삼분의 파이. 자, 근데 이거 꺾어 올린 거니까 누구랑 만나야 돼? y는 이랑 만나야 되잖아. 그러면 일 꺾어봐, 이거. 이렇게. 이거 꺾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여섯 개 만나겠다, 그치? 되죠? 응? 자, 근데 우리가 구한 저 x좌표의 합이 삼십구래. 봐봐. 지금 내가 지금 구한 게 t값들이지. 그죠? 티오, 티육. 그럼 이때 티 원부터 티 육까지 합은 니네 금방 구해지는 거 아니야? 그치? 어? 요거 두 개 합은 얼마야? 파이. 요거 이분의 삼 파이. 요거 두 개 합은 오 파이. 얘가 이분의 칠 파이. 그치? 자, 근데 얘가 어떻게 더해진 거냐면 A 묶어놓고 엑스 원부터 엑스 육까지 합. 근데 이걸 삼십구라고 준 거 아니야? 그쵸? 삼분의 파이는 몇 번 더해져? 여섯 번 더해지니까 이 파이. 여기까지지. 그지?
요거 지금 삼십구라고 준 거죠? 그쵸? A 구해지겠다. 넘어가면 몇 파이야? 오 파이, 십 파이, 십일 파이, 십삼 파이. A가 삼분의 일. 그럼 삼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파이. 삼분의 파이하고 뭐 곱하는 거야? N이 뭐였죠? 여섯 개? 육 곱하면 답은 이 파이, 그지? 어? 되시죠? 치환해서 보세요, 그래프. 엄하게 평행이동 같은 거 하지 말고.